사진가에게 사진이란 셔터를 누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. 촬영한 작업들을 보고 또 보고 자신의 이미지를 하나씩 완성해 나갑니다. 그리고 그 사진이 머무를 최고의 종이를 찾는 시간을 가집니다. 수많은 테스트를 거쳐 자신의 사진에 맞는 톤과 색감을 찾아갑니다. 나의 이야기를 담아줄 아주 귀중한 존재입니다. 긴 고민에 고민을 거쳐 사진가는 자신의 이야기를 사진으로 고백합니다. 낯설지만 항상 한결같은 그 고백은 다음 여정을 위한 또 다른 시작입니다. 유별남 사진전 낯선 고백.